그리고 다시 한번 수정 눌러서 들어가시면 여기 위치가 보이실 거예요. 지금 자동사냥할 캐릭터 위치를 말하는 건데요. 저는 두 번째에 있기 때문에 여기 두 번째 체크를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실행 누르시고요. 여기서 들어가실 때 계정 비밀번호는 쳐주셔야 됩니다. 계정 비밀번호 작성하시고 확인. 이제 지켜보시면 돼요. 자동으로 들어갑니다. 암호도 자동으로 작성을 하고요. 두 번째 들어가죠. 방도 자동으로 만들게 됩니다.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에 성공이라고 뜰 거예요. 캐릭터 이니가 자동으로 확인을 하는 겁니다. 잘 되었는지. 지금 아이템 이니를 하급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좀 안 좋은 것들, 필요 없는 것들을 많이 주워 올 거예요. 이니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좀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자동으로 이렇게 메피를 잡게 되죠. 제가 메피스토, 디아블로, 그리고 바알까지 체크를 해놓은 상태인데요. 일단 메피를 잡고 디아블로를 잡습니다. 시간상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설정을 영상대로 하셨다면 제대로 다 잘 되실 거예요. 잘 모르시는 게 있으시면 오픈 카톡 채팅방 주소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시간상 여기까지만 진행할게요. 지금 현재 자동으로 사냥을 하고 있는데 잠깐 멈춤 기능이 있어요. 키보드를 보시면 delete 키 아시죠? delete 키를 누르시면 일시정지 켜기 이렇게 자동으로 멈춥니다. 그리고 delete 키를 다시 누르시면 다시 자동으로 사냥을 하게 돼요. 시간상 여기까지만 영상 제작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